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도 마음을 다하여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나아가겠습니다. 전심으로 주 찬양, 주의 이름 높이 올려드리세. 위대하신 하나님, 온 땅 위에 높이 올려드리세. 주의 영광은 하늘 위에 높고 주의 찬송은 세계 끝까지. 주의 영광은 모든 나라 위에, 주의 찬송은 세계 끝까지. 전심으로 전심으로 주 찬양, 주의 이름 높이 올려드리세. 위대하신 위대하신 하나님, 온 땅 위에 높이 올려드리세. 주의 영광, 주의 영광은 하늘 위에 높고 주의 찬송은 세계 끝까지. 주의 영광은 모든 나라 위에, 주의 찬송은 세계 끝까지. 주의 영광은, 주의 영광은 하늘 위에 높고 주의 찬송은 세계 끝까지. 주의 영광은 모든 나라 위에, 주의 찬송은 세계 끝까지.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 언젠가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형언할 수 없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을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누가 그 지혜를 깨닫고 누가 깊은 사랑 측량할까? 보좌에 앉으신 주의 위엄 아름다우신 주님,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내가 주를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한 주 동안도 주님의 보호하심과 한없는 사랑으로 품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을 올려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며 신뢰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의 어려운 시기와 사울의 타락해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오해하지 않고 교훈으로 삼게 하시며 선을 행하되 끝까지 행하고 낙심, 낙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과 말씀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예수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아멘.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추석 명절은 잘 보내셨나요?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참 평안과 쉼과 행복을 누리는 주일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의 의인의 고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뉴스나 신문을 보다 보면 이런 의문을 가질 때가 참 많습니다. 열심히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고난이 많은 반면에 악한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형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일상생활 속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모습들을 보며 받아들이기가 참 어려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그런데 시편에 보면은 성가대 지휘자 아삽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참 경건하게 살았던 분인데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아뢰는 시편이 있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인데요. 한번 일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아, 이런 상황들이 마음을 참 어렵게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이런 고민들이 있진 않으신가요? 삼천 년 전 아삽이라는 분도 다윗도 솔로몬도 이런 고민을 하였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고 싶어서 끊임없이 지식을 배우고 도를 닦고 철학을 하지만 거기에서는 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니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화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성소에 들어와 기도하며 진리를 듣고 싶어하는 아삽에게 계시와 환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악한 자들이 아주 미끄러운 곳에 서 있는데 한 발만 잘못 디디면 영원한 불, 지옥에 떨어지는 모습인 거예요. 아삽은 그 모습을 보고 나서 그동안 악인들의 형통함을 부러워했던 자신에 대해 부끄러워합니다. 그리고 다시 마음을 추스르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지합니다. 눈앞에 있는 것만 보고 주님의 깊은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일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고민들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칠십삼 편이라는 교훈을 우리에게 남겨놓았습니다. 우리가 고민이 되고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은 궁금증으로 남겨둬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들으며 깨달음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교회에 가는 이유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또한 이런 진리를 깨닫는 즐거움을 얻기 위함이 아닌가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인생의 문제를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성소를 가까이 했던 아삽처럼 진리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셔서 문제의 모든 답을 얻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악한 사람의 형통은 오래가지 못하고 의인들의 고난도 오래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간혹 오래간다고 할지라도 그 형통함은 잠시 사는 이 세상에서뿐이고 죽음의 문을 지나서는 영원한 고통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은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어, 답답하고 속상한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을 더 찾고 의지하는 우리 창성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의인 다윗은 악인 사울을 피해서 노브로, 가드로, 아굴람굴로, 헤렛 수풀로 이곳저곳 도피 생활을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헤브론과 예루살렘 사이에 있는 그일라라는 곳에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묻죠. 하나님, 블레셋 사람들을 칠까요? 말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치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사실 지금 다윗은 도피 생활을 하며 자기 코가 석자입니다. 잘못하다가는 사울 왕에게 잡힐 수 있는 상황인 것이죠. 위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블레셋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합니다. 나중에 다윗이 왕이 될 때에 이런 사건들이 그가 왕이 될 수 있게 하는 명분이 됩니다. 위기를 위험으로 만들 수도 있고 기회로 만들 수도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정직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위기 속에서, 경제적인 위기 속에서, 관계적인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이 있으시기를 또한 축원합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아굴람굴에서는 장정만 사백 명이었는데 벌써 육백 명이나 된 것이죠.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함께할 수 있는 사람들을 계속 더해주시는 모습입니다. 우리 창성교회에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하는 동역자들을 계속 보내주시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십사 절 말씀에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십사 절은 역사가의 해석입니다. 다윗의 눈에는 항상 사울이 보이는데 사울의 눈에는 항상 다윗이 안 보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인 것이죠. 우리의 이성과 지성으로 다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왕이고 내가 지식인이고 내가 부한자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 위에 더 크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겸손한 자에게는 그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지만 교만한 자에게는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숨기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그가 숨어 있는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어, 사울이 대단한 열정을 가지고 다윗을 찾는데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숨겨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도 어려움을 겪을 때 보호해 주시고 숨겨주시고 정 안 될 때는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모두가 경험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이십칠 절 말씀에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그런데 사울이 아직도 다윗을 포기하지 못해요. 무슨 원한을 진 것도 아닌데 귀신이 그 속에 들어가니까 귀신의 노예가 되어 버린 것입니다. 이십사 장 이 절 말씀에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 택한 사람 삼천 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어, 그러나 하나님께서 또 숨겨주세요. 그래서 나중에 다윗의 시편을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바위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요새시요 산성이시다라는 노래가 자주 나옵니다. 전부 이때 망명 다니면서 경험했던 일들인 것이죠. 그렇게 사울은 다윗을 계속 쫓고 다윗은 사울을 계속 피해 다닙니다. 그러던 중 사울이 좀 피곤했던지 굴 하나를 발견하고는 쉬기 위해서 그 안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굴 깊은 곳에 누가 있었냐면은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역시 위기인 것이죠. 사울을 죽일 것인가 아니면 피할 것인가. 만약에 사울을 죽이면 사울의 추종자들이 계속 다윗을 잡으려고 했을 것이고 또 왕이 되기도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런 기회를 놓쳐버리면 사울을 피해서 계속 도망다녀야만 하는 것이죠. 사울이 눈치채지 못하고 잠이 들었던 것 같은데 다윗의 사람들이 다윗에게 얘기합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어, 보통 사람 같았으면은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음성인가 보다 하고 그 말을 듣지 않나요? 그런데 다윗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자기가 세워놓은 원칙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전쟁 중에나 또는 나이가 들어서 혹은 하나님이 죽이시는 것은 몰라도 내 손을 들어서 여호와의 기름 받은 자를 해치지는 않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자기 신조라고 합니다. 자기 신조가 있고 지조가 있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의 말에 쉽게 끌려다니질 않습니다. 돈을 보고 이리 끌려다니고 권력을 보고 저리 끌려다니고 여기 이적했다가 저기 이적했다가 또 성경책을 손에 들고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 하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말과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원칙을 세우시고 표대를 향해 끝까지 인내하며 전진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사울의 옷자락을 베고 그 자리를 피했는데 그게 또 마음에 걸려서는 동굴 밖으로 나와 사울에게 자기의 마음을 얘기합니다. 십 절 말씀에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그랬더니 사울이 하는 말이 십구 절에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 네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내게 선으로 갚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사람이 정직하게 행하면 원수라도 복을 빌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적어도 여기까지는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를 반대하고 핍박하고 욕하며 생명까지 노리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 사람들이 우리를 축복할 만큼 정직하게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살지도 않으면서 똑같이 싸우고 똑같이 욕하고 하나님께 소원만 들어달라고 한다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향해서 욕심쟁이라고 욕을 할 것입니다. 아무리 상대방이 나를 억울하게 한다고 할지라도 똑같이 악으로 갚지 마시고요. 다윗처럼 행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시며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좋을 때는 뭘 해도 문제가 안 되죠. 그러나 어려울 때, 억울할 때 그 사람의 행동이 진짜 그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런 모습을 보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우리 제주창성교회 성도님들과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다윗의 어려운 날들을 잘 배우셔서 어려울 때든 또 악한 자들이 형통할 때든 불평하지 아니하고 선을 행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원수들의 입에서 우리를 축복하는 날이 올 때까지 인내하시며 선으로 악을 이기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악한 사람들의 행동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의인들의 고난도 오래가지 않습니다. 너무, 너무 부러워하지 마시고 너무 억울해하지도 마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정직하고 겸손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열어서 깨닫게 해주십니다. 높아지려는 마음, 교만한 마음은 철저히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헛된 일에 수고하며 은을 달아주지 않아도 되는 일에 은을 달아주는 우를 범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끌려다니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원칙과 기준을 세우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원수라도 복을 빌 수밖에 없게끔 바르게 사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윗을 향해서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음성을 모두 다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의인 다윗이 당하는 고난과 아픔들을 보면서 잘 이해가 안 되고 받아들이기 힘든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믿음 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성실하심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인의 고난이 지나간 후에는 정금같이 나아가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우리에게 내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이 땅에서 더 정직하고 성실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드리며 우리의 마음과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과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주님을 사랑하며 경외하는 마음과 모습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형통함을 우리 모두가 목도하게 하옵소서. 늘 일용할 양식으로 공급하여 주시고 때에 따라서 채워주시며 기도와 간구의 소리를 들어주시옵소서. 사세대 친구들에게 지혜와 총명함을 더하여 주시며 이 마지막 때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며 그 믿음의 고백대로 고쳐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제하심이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신뢰하기로 결단하는 성도들 가운데, 가정과 자녀들 가운데, 하고 있는 모든 일들 가운데, 땅끝까지 이르러 수고하고 힘쓰는 선교사님들과 사역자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모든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복된 주일이 되시고요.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밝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